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트코인 뉴스 팡입니다. 카르다노 창립자 찰스 호스킨슨이 비트코인이 25만 달러까지 오른다라고 전망을 했습니다. 약 25만 달러는 약 3억 4천만 원 정도에 해당되는 금액이고요. 지금 현재 2배 이상의 가치를 가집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하셔서 최대한 빠르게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카르다노 창립자 찰스 호스킨슨이 비트코인 가격이 25만 달러에 이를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7월 14일부터 시작되는 미국의 Crypto Week가 업계의 중대한 전환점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Crypto Week, 여기에서 지금 주요적으로 보는 건 이 기가차 블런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Genius Stablecoin 법안과 그 Clarity 법안 등 주요 디지털 자산 규제 법안 통과가 기폭제가 될 것이다 라고 지금 보고 있어요. 두 법안은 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연방 규제 틀과 그리고 디지털 자산 관련 기업들의 법적 명확성 확보를 목적으로 하고 있는 법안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 법안이 통과되면 이제 SEC 증권거래위원회와 이 CFTC 이 상품선물거래위원회 간의 이 관할권 갈등이 이제 해소가 될 것으로 보고 있고, 디지털 자산 기업들도 법적 리스크 없이 운용할 수 있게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호스킨스는 이제 수조 달러에 달하는 기관 자금이 진입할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보면서 비트코인 시장의 폭발적 성장을 이끌 수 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특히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해당 법안의 지지를 표명했고, 지니어스 법안은 이미 상원 다수당의 이 통과를 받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하원의 결정만이 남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거의 통과가 확실시 되고 있고요. 이렇게 되면 전체적으로 이제 법안이 명확하게 나오기 때문에 이 기관 자금들, 여기서 말하는 이제 수조 달러에 달하는 기관 자금이 진입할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수조면 최소 1000조 달러를 이야기합니다. 어마어마한 자금이고요. 실제적으로 이제 한 기업의 시총이 넘어가는 이 금액입니다. 이 빅테크 기업들의 이제 시총과 맞먹는 자금들이 들어온다라고도 볼 수가 있고, 지금 비트코인이 20조 달러 20조 달러가 이제 안 되고 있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아직까지 시총이 이제 폭발적으로 늘어날 수 있는 아주 큰 자금들이 이제 들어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구체적으로 봐야 되고, 지금 여기에서 이제 정부 부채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네, 지금 이제 비트코인에 대해서 우선 시총은 2조 달러, 2조 달러예요. 2조 달러 정도 되고, 아직 갈 길이 멀다. 비트코인은 실제적으로 그런 부분을 볼 수가 있고, 그리고 미국 정부 부채가 이제 41.1조 달러 정도에 근접을 했는데, 투자자들은 법정 화폐 대신 비트코인과 같은 희소자산에 대한 신뢰를 높이고 있다라고 하고 있어요. 미국은 아직 금리를 내리지 않았지만 달러는 약세를 보이고 있다라는 거죠. 결국엔 미국의 이제 정부 부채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달러 약세가 이루어질 것이고, 달러 약세가 이루어지게 되면 비트코인의 강세, 비트코인으로 이제 자금이 계속 인플레이션을 헤지하기 위해서 달러가 계속해서 가지고 있으면 이 휴지 조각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자산을 이동하는 거예요. 자산의 희소성이 있는 자산으로 옮겨가는 거죠. 그리고 호스킨슨의 전망은 다른 전문가들의 분석과도 일치를 한다라고 하는데, 한 분석가는 현재 7조 달러 이상이 머니마켓 펀드에 머물고 있다라고 하면서 이 자금이 비트코인으로 옮겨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7조 달러입니다. 7조 달러. 지금 머니마켓 펀드라는 거는 이제 단기적인 자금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단기적으로 어디 갈 곳이 없는 현금이라고 보시면 돼요. 현금인데 이자를 좀 받고 싶어서 이 머니마켓 펀드에 들어가 있는 거고, 이건 유동성이 굉장히 이제 쉽게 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 머물러 있는 거죠, 자금이 지금. 그게 지금 이제 7조 달러 정도 된다고 해요. 아까 비트코인 2조 달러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그렇게 되면 만약에 이제 7조 달러가 이제 다 들어오기는 쉽진 않겠지만, 그래도 일부가 여기에서 지금 비트코인으로 들어오게 되면 비트코인이 지금 뭐 2배 이상 가는 것들도 쉬운 수준이 돼버리는 거죠. 이 자금들이 들어온다면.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런 자금들이 굉장히 대기 매수세가 굉장히 크다라고 지금 보고 있는 거고, 조 버넷은 2030년까지 비트코인이 100만 달러에 이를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 아크 인베스트먼트는 50만에서 240만 달러까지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진짜 품절 사태 오나 ETF 고래가 쓸어담기 계속이라는 기사예요. 지금 이 공급 쇼크에 대한 이야기들 계속해서 이야기를 전달해드렸죠. 전체 발행량 2100만 개 중에 93%가 이미 채굴이 된 상태예요. 그리고 보유자들은 움직이지 않고 매도하지도 않아요. 기관과 ETF는 매집을 계속해서 해 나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신규 발행량은 하루에 450개 비트코인이 이제 채굴되는 양들이고, 근데 이제 이 수요량은 이것을 이제 넘는 거죠, 실제적으로. 그래서 지금 가격이 상승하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스트래티지 같은 경우는 매주 이보다 많은 물량을 사들이고 있어요. 그러니까 스트래티지만 지금 사들이는 것만 해도 이걸 넘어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엄청난 양을 지금 가져가고 있고, 스트래티지 같은 경우는 58만 개가 나와 있는데 59만 개가 넘었죠, 보유량이. 그리고 시장은 이미 유통 가능한 비트코인의 유동성이 빠르게 줄고 있다라고 하고 있어요. 약 70%의 비트코인이 1년 이상 움직이지 않았고, 그래서 거래소의 보유량은 전체 공급량의 11% 이하로 감소를 했다라는 겁니다. 이는 2018년 이후 최저치로 가격 변동성 확대 가능성을 높이는 요인으로 작용을 하고 있다 하고 있습니다. 블랙록의 ETF 자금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고, 트럼프의 또 트럼프 소셜 운영사도 25억 달러 규모의 비트코인을 매입했고, 게임스톱 소프트웨어, 소프트뱅크, 테더도 대규모 매수에 합류를 했고요. 21 캐피털이라고 하죠, 여기도. 자, 그리고 2025년 단순한 이론이 아닌 실제 시장에서 비트코인의 희소성이 시험받는 해로 기록될 것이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매도하지 않는 고래들, 늘어나는 기관 수요, 줄어드는 채굴량 속에서 향후 수요가 더 증가할 경우 공급 쇼크는 점진적으로 현실화될 수밖에 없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 기업 재무 전략의 핵심으로 전 세계 250개 기업이 보유하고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기업들의 비트코인 보유량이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고, 기업에서 비트코인을 보유하려고 하는 움직임도 더욱더 거세지고 있어요. 전 세계적으로 다양한 기업들이 지금 이제 들어오고 있는데요. 싱가포르의 비트코인 채굴 기업, 이 비트푸프, 미국의 사이퍼 마이닝, 그리고 브라질 핀테크 기업인 캐시백, 태국의 JAS 등 다양한 기업들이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일부는 전체 시가총액의 40% 이상을 비트코인으로 보유하고 있고, 이는 기업들이 비트코인의 인플레이션 대비 자산 그리고 유동성 확보 수단으로 활용하는 이 전략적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전체적으로 지금 이 비트코인 재무 전략을 핵심 자산으로 이제 삼고 있는 기업이 250개의 기업. 갈수록 늘어나고 있죠. 지금 2025년 7월 기준으로 250개고요. <clears throat> 이 기업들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증가할 추세입니다. 그리고 미국의 이제 기업들이 모두 다 이제 비트코인을 매입하면 다 상승하느냐, 꼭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뭐 셈너 사이언티픽은 이제 대규모 매입을 했는데도 주가는 오히려 급락하는 흐름들이 나왔는데, 실제 이제 기업이 본업에서 성과를 내지 못하는 경우 주가가 하락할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뭐 국내도 그렇고 비트맥스도 이제 적자 상태에서 이제 비트코인을 매입하고 뭐 주가가 상승하는 흐름들도 있기 때문에 이게 명확하게 뭐 그 기업이 본업에 성과를 못 냈다고 해서 꼭 그 주가가 안 올라가는 건 아닌데 일부 이제 그럴 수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자, 비트코인 랠리 놓쳤나? 이 바이낸스 창립자 창펑자오가 지금 아직 기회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해요. 지금 이제 사상 최고치를 돌파하는 가운데 이 상승장을 놓친 투자들에게 조언을 했다고 하는데, 비트코인은 여전히 조정 국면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네, 과거 하락장에서 비트코인을 사지 못한 사람도 다시 딥 매수 기회가 올 것이며, 가격 차트는 결코 직선으로만 오르지 않으며 모든 자산은 최고치를 갱신하기 전 조정을 거친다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이번 글에서도 비트코인 가격이 여전히 딥에 머물러 있다라고 하면서 이번 상승 사이클에서 비트코인은 50만 달러에서 최대 100만 달러까지 오를 수 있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보는 이유는 이제 월스트리트나 헤지펀드, 비트코인 ETF 각국 정부의 도입이 본격화되면서 이 비트코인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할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자금 유입이 될 곳은 아직도 많다라고 보는 거예요. 월스트리트, 헤지펀드, ETF, 거기에 정부까지. 지금 비트코인에 대한 대기 수요가 엄청나다라는 걸 한눈에 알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여기에서 지금 M2, 이 글로벌 통화에 대한 유동성을 이제 보고 있는데, 비트코인이 글로벌 M2와의 방향성 관계를 되찾으려는 움직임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목표는 13만 5천 달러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차트 보시면 명확하게 보이실 거예요. 지금 M2가 이 하얀색이고요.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의 가격 상황입니다. 전체적으로 가격이 급등하는 양상으로 지금 시작하기 직전에 있죠. 이 모습을 보면 M2가 먼저 급격하게 상승하고 그 다음에 비트코인이 따라가는 흐름들, 이거 여러 번 말씀드렸어요. 제가 예전에도.
M2가 증가할수록 비트코인도 따라서 상승한다. 지금까지 지속적으로 이런 같은 동일한 방향성을 보여왔고, M2가 먼저 올라가면 그 다음에 지금 이제 비트코인이 따라가는 형태로 많이 보여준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게 한 2, 3개월 정도의 격차를 두고 이렇게 따라가는 흐름들을 계속해서 보여주었기 때문에 이렇게 보고 있는 거고요. 자, 비트코인 정점 멀었다 가치평가 점수는 강세라는 기사입니다. 비트코인이 11만 6천 달러를 돌파하면서 사상 최고치를 돌파하는 가운데 MVRV Z스코어가 추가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라고 보고 있는 건데요. 이제 MVRV Z스코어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 적정 가치 대비 과대평가됐는지 아니면 저평가됐는지를 판단하는 지표로 활용을 하는데, 이 시장 가치 대비 이 실현 가치를 비교해서 이제 계산을 하는 수식이라고 보면 됩니다. 이 지표는 2.4 수준을 기록하고 있는데, 과거 약세장이었던 2015, 2019, 2022년에는 0 이하로 떨어지기도 했는데 현재는 그래도 준수한 수준이죠. 근데 2017년과 2021년 정점, 사이클 정점이었을 때 7 이상을 기록해서 아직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 라고 보고 있는 거고요. MVRV Z스코어 간단하게 살펴보면 지금까지 이제 고점이었을 때 이게 대부분 이제 7 이상을 보여줬다는 거죠. 전 고점에서도 이제 7 이상을 왔는데 아직까지는 2.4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직까지 상승 여력이 충분히 있다라고 보고 있는 거고요. 100% 수익 구간 진입, 비트코인 전례 없는 장면을 연출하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지금 현재 데이터 기준으로 대부분의 이제 보유자들이 수익 구간에 들어가 있어요. 왜냐하면 사상 최고가니까. 최고가, 지금까지 가보지 않은 길을 다시 가고 있는 겁니다. 비트코인이 정말 이제 역사적인 순간이고요. 그 순간을 지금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있는 겁니다. 대부분은 이제 수익 상태에 머물러 있으실 거예요. 지금 최근에 산 분들 빼고서는 뭐 이틀, 3일 전만 샀었어도 충분히 지금 다 수익권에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그 수익들 잘 지키시고 앞으로도 큰 수익들을 얻어 가시길 바라고요. 계속해서 방송 들어보시면서 또 수익 관리 잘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샤프링크 게이밍 이더리움 재단으로부터 1만 이더를 추가 매입했다라는 기사예요. 샤프링크 게이밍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었죠. 이 회사도 정말 어마어마한 주가 상승을 지금 이루어내고 있고, 이더리움을 이제 지급준비금으로 하는 회사입니다. 이번에 근데 대규모로 또 추가로 매입을 했다는 거예요. 이걸 이제 누구한테 매입하느냐도 이제 중요한데, 이더리움 재단으로부터 이 1만 이더를 약 2,570만 달러, 약 354억 원 달러 정도 억 원을 주고 이제 매입을 한 거예요. 평균 매입 단가 2,572달러. 그러니까 지금 가격보다 좀 싸게 매입을 했어요. 지금 3,000달러를 넘어서는 수준까지 왔는데 굉장히 싸게 매입한 거죠. 아무래도 이더리움 재단이랑 지금 관련 있는 컨센시스의 조셉 루빈이 지금 이사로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지금 연결이 되는 것 같아요. 이더리움 재단 같은 경우는 실제 현금 확보를 위해서 가끔씩 이더리움을 매도를 하는데 그 이더리움을 이제 직접적으로 이제 매입을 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지금 이더리움 재단과 밀접하게 연관이 있는지가 여기서 보여지는 거예요. 그만큼 샤프링크 게이밍이 주요적인 이제 회사로 역할을 하는 거죠. 이더리움 재단과 밀접하게 연결되어서. 샤프링크는 지난 6월 1억 7,602만 1억 7,627 이더, 이게 단위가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아무튼 뭐 이렇게 이더를 매입을 했고 이제 4억 6,290만 달러에 매입을 했다라는 겁니다. 세계 최대 이더 보유 기업으로 입지를 확보했다라는 건데, 지금 전기사로는 20만 이더까지도 이제 갔던 것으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고요. 아무튼 이더리움으로서는 보유 상장사로서는 1위입니다. 지금 현재. 그래서 그 1위를 아주 잘 지키고 있어요. 이더리움 재단이 전체로 따지면 1위인데, 이더리움 재단이야 원래 이제 이더리움을 만들고 이제 관리하는 곳이니까 당연히 1위인 게 맞고, 이제 상장사로서는 지금 1위가 이제 샤프링크인 거죠. 상장사로서. 그러니까 스트래티지와 이제 똑같다는 걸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비트코인 1위. 그 정도로 상징성이 있어 보이고요. 그리고 샤프링크의 이더의 95% 이상이 이제 staking 상태고 연 4에서 6%의 수익률을 올리고 있어요. 단순히 그냥 보유만 하는 게 아니고 유동성 및 전략적 제휴 가능성도 이제 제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staking을 통한 수익도 계속해서 발생을 하고 있고요. 수익을 발생하면 다시 또 재투자를 하겠다라고 이 이더리움 공동 창립자이자 컨센시스 CEO인 조셉 루빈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이제 샤프링크 이사회에 이제 들어간 걸로 알았는데 샤프링크 회장이 됐네요. 여기서 이름을 보니까. 이것은 단기 매매가 아니라 이제 장기적인 비전을 위한 약속이다. 우리는 이더를 매입하고 staking하고 restaking함으로써 공급을 줄이고 이더리움 생태계의 건강성을 강화하고 있다. 이것은 시작에 불과하며 이 미션 중심 조직들이 탈중화, 경제적 권한 부여, 그리고 프로토콜 기반 금융이라는 공동의 목표를 실현하기 위해 어떻게 협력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모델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주 투자에 대해서 공격적이고 확신에 찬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이런 부분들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 여기서 이제 이더리움 재단이 지금 350만 달러 규모의 이더를 매각했다라는 내용이 나오죠. 그러니까 이 매각했던 일부가 아마 여기로 들어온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추측을 하는데 지금 이더리움 1210개 약 349만 6천 달러 상당의 USD 코인으로 매각을 했다라고 여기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아마 일부 이제 매각을 하면서 그 시장에 이제 판 것도 있고 아까 샤프링크에 이제 물량을 넘긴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매각 가격은 1, 2더당 2889달러. 그러니까 여기 샤프링크가 싸게 샀어요. 확실히 제가 보니까 연결성이 보여요. 이 샤프링크는 2572달러에 샀는데 여기 판매가는 2889달러죠. 그러니까 매각가 시장에 매각한 게 더 비싸게 매각을 했고 샤프링크에게는 더 저렴한 가격에, 이 기간이 아마 그 전일 수도 있긴 하겠지만 좀 저렴하게 샤프링크가 매입을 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이런 부분들이 이제 주요적으로 좀 보여져요. 이더리움 재단에서도 이런 매각을 할 때에도 조금 전략적으로 지금 하고 있구나가 보여지고요. 그리고 Big Beautiful 법안, 이 트럼프가 지금 밀고 있는 법안이죠. 이 비트코인이 최대 수혜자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최근 서명한 이 Big Beautiful 법안이 향후 10년간 약 3조 달러의 국가 부채 증가를 초래할 수 있다라고 분석이 나왔어요. 이로 인해서 인플레이션 우려가 확산되면서 비트코인이 대표적인 대안 자산으로 주목을 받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이 이제 여기서 각광을 받는 이유, 결국에는 이 국가의 부채 증가예요. 약 3조 달러가 증가한대요. 부채만. 지금 비트코인은 2조 달러, 시총이 2조인데 그것보다 더 큰 부채가 더 생기는 거예요. 10년 안에. 그러니까 이것들이 실제 인플레이션을 이제 불러올 가능성, 그리고 자산 그 화폐 가치를 떨어뜨리는 가능성이 훨씬 더 커지죠.
지금도 큰데, 그럼으로써 지금 비트코인으로 그 자금이 유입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해서 이걸 비트코인이 주목이 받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젠슨 황, 이건 넘어가도록 할게요. 유팩시 솔라나 더 산다 2억 달러 추가 유치. 자, 지금 비트코인을 매입한 기업이 있고요. 이더리움을 매입한 기업이 있고, 지금 솔라나를 매입한 기업이 있어요. 이게 상장사마다 각자 선호하는 이제 그 코인들이 다른데요. 지금 솔라나를 집중적으로 매수하는 곳은 유팩시라는 곳입니다. 2억 달러를 추가로 모집해서 자금을 이제 솔라나를 추가 매입하겠다라고 하고 있어요. 지금 이 자금을 솔라나로 매입을 하게 되면 165만 수를 보유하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금 조달을 하고 똑같이 이렇게 계속 암호화폐의 자금들이 상장사를 통해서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 이런 부분은 암호화폐 시장으로는 지금 단기적으로는 긍정적인 전망이라고 볼 수 있고요. 트럼프의 타코 관세 내성 생겼다. 미증시 비트코인 사상 최고가라는 기사고요. 결국에는 이제 트럼프가 이제 관세 폭탄 위협을 계속해서 하고 있어요. 그것 때문에 일부 이제 뭐 조정이 나오기도 하지만 예전처럼 크게 영향을 미치지는 못하고 있다라는 거죠. 트럼프 대통령은 전날 공개서한을 통해서 다음 달 1일부터 브라질산 수입품 관세율을 50%로 인상하겠다라고 했고, 또 구리 수입에 대해서도 같은 시기 50% 고율 관세를 부과하기로 결정했다라고 발표를 하고 있어요. 뭐 이런 것들을 이제 관세를 올려서 자신들이 이제 돈을 번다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실제 인플레이션이 엄청나게 상승할 수밖에 없죠. 관세를 이렇게 받아놓으면 이 가격은 다 어디로 전이가 되겠어요? 다 구리 가격으로 전이가 되고 브라질산 수입품에 다 들어가겠죠. 이렇게 되면 뭐 제조를 하려고 해도 구리를 사용하는 제조업에서 당연히 가격을 더 높일 수밖에 없는 거고, 그리고 그 생산품은 또 소비자들이 어떻게 하겠어요? 제조하면서 당연히 그 올라간 관세만큼 부과를 더 하겠죠. 상품에 부과를 할 겁니다. 그러면 소비자는 50% 더 높은 가격에 제품을 사는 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인플레이션을 부추기는 이 수단이 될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되면 우리가 하는 것들이 결국에는 나중에는 인플레이션으로 이게 다 되돌아올 것이다 라고 전망하는 게 많아요. 이렇게 되면 금리 인하가 과연 쉽게 될까? 나중에 인플레이션이 이렇게 이제 급등을 시켜놓으면 그런 걱정이 있는 거죠.
뭐 10년 후 아파트값 되는 거 아니야? 최고가 비트코인 산 사람도 후회라고 하는데요. 비트코인에 대해서 이제 사상 최고가를 넘어서면서 이 부분에 대한 이제 회자들이 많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뭐 후손들이 우리 할아버지는 왜 비트코인 안 사놨어? 아빠 이런 <laughs> 말을 하는 시기가 올 수도 있다. 10년 뒤에 진짜 아파트 한 채 가격이 돼버릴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실제 뭐 100만 달러까지도 많이 보고 있기 때문에 최소 이제 10억 이상의 가치를 한 10년 후까지 뭐 내다보는 전망들도 나오고 있는데요. 진짜 이제 그렇게 되면 비트코인 하나를 사기도 이제 굉장히 어려운 시기가 오는 거죠. 지금도 그러는데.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 뭐 이야기가 나오는 기사라고 보면 되고, 서클이나 뭐 이제 지금 뭐 캐시우드 같은 경우는 뭐 코인베이스, 로빈후드 주식도 대거 매도를 했다라고 하네요. 요즘에 좀 이제 많이 상승을 했었죠. 이제 서클도 많이 올랐었고, 코인베이스나 로빈후드도 이제 주식이 많이 올랐어요. 지금도 뭐 상승 중이긴 한데 최근에 이제 수익을 어느 정도 실현을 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크 같은 경우는 이런 이제 최근에 상승세가 급격하게 나타난 것들에 대해서 수익 실현을 일부 하는 것으로 보여지는 거고요. 서클도 이제 매도하고 나서 굉장히 조정세가 꽤 길게 나오고 있죠. 여기에서 거의 매도했어요. 지금 아크 인베스트는 이쪽 이 근처에서. 그래서 굉장히 매도를 단기적으로는 되게 잘한 것처럼 보이는데, 이제 중장기적으로 만약에 이제 코인베이스나 이제 서클이나 여기서 조정세를 어느 정도 마무리하면 다시 한번 또 주목받는 시기가 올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암호화폐 쪽의 시장이 더 관심을 많이 받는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영향을 좀, 암호화폐가 이제 비트코인이 최고가를 경신하면서 암호화폐 쪽으로 관심도가 조금 더 쏠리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런 주식들은 나중에 좀 이제 또 횡보세로 가면 다시 한번 또 관심을 받는 시기가 올 수 있다라고도 보여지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해봤습니다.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하셔서 최대한 빠르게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투자에 관련된 정보들 참고사항일 뿐이고 조언이 아니니 투자하실 때 여러분들 스스로 꼭 판단하시고 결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금일도 방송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